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수요일 밥상머리 뉴스 브리핑입니다. 요즘 시중에 특히 편의점 업계에 증류식 소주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아주 바람직한 현상입니다. 최근에 불고 있는 이 증류식 소주 열풍의 시작은 가수 박재범 씨가 지난 이월 이십오일에 첫 선을 보인 원소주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 원소주라는 게 알코올 도수가 이제 이십이 도고, 예? 어, 가격은 삼백칠십오 밀리리터짜리 한 병에 만 사천구백 원에 팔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소비자들로부터 반응이 아주 뜨거웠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에서 이 제품을, 어? 아, 팔기 시작했어요. 예, 도수를 이 도 더 올린 이십사 도짜리로 만들고, 음, 그리고, 어, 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 그러니까 박재범 씨가 파는 만 사천구백 원보다는 이천 원 내려서 그렇게 이제 원소주 스피릿이라는 그런 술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매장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소주, 증류식 소주를 생산해내는 캐파에는 한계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 편의점 한 개당 네 병 정도밖에 배정이 안 됐어요. 그래서 뭐 이 술 좋아하시는 분, 특히, 어, 증류식 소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픈런까지 생기는 그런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에스 이십오에서 파는 원소주 스피릿이, 어, 인기를 끌자 경쟁 편의점인 씨유에서, 예, 마침 오늘 팔월 삼십일일 날, 예, 빛이라는 그런 증류식 소주를 내놨습니다. 예, 알코올 도수 이십사 도짜리인 빛 이십사와 삼십이 도짜리인 빛 삼십이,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예, 가격은, 어, 이제 빛 이십사, 예, 이십사 도짜리는 칠천구백 원밖에 안 해요. 어? 그리고 이제 삼십이 도짜리는, 예, 지에스 이십오에서 판매하는 원소주 스피릿과 같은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편의점 업체가, 어, 경쟁적으로 우리 전통 증류식 소주를, 어, 취급을 하다 보니까 이제 경쟁이 붙으면 앞으로는 또 가격도 조금씩 더 떨어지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시점에서 이 편의점 업계에서 우리 전통주 증류식 소주를 판매하기 시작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또 그동안은 왜 그러면은, 어? 우리 전통 증류식 소주가 빛을 발하지 못했는가, 그걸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 주류 유통은 주류 도매상들을 통해서 대체로 유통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이제 증류식 소주 같은 이런 전통주는 뭡니까? 생산 기반이 다 지역에 기반을 두고 있는 데다가 전국적인 유통망이 없는 그런 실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반 주류의 경우는 도매상에다가 제품을, 술 제품을 생산해서는 외상으로 깔아요. 외상으로 깔면은 도매상들이 그걸 소매점이나 이런 데 이제 판매를 해서, 어? 예, 수금을 하면은 그때서야 제조, 술 제조업체에 결제를 해줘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제 자본력이 약한 영세한 우리 전통주 업체들은 그렇게 뭐, 어? 원료는 뭐 따박따박 현금 주고 사가 와갖고는, 어? 어, 제품 결제는 몇 달이나 뒤에 받을 수 있으니까 그 감당을 못해서 이 도매상을 통한 유통을 못했던 거예요. 그리고 유통하는 도매상들도 뭡니까? 에, 전통주는 많이 안 팔리니까, 어, 돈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잘 나가는, 어, 어, 소주, 맥주, 이거 위주로 유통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대중화되지 못했어요. 다시 말하면은 우리 소비자들로부터의 이제 접근성이 부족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편의점에서 가장 우리 소비자들이 접근성이 좋은 편의점에서, 어? 주류 도매상들을 통하지 않고 직접 이렇게 제조 메이커, 어? 양조장과 이렇게 협력해서 제품을 만들고 판매하겠다, 판매하기 시작했다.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우리 편의점 업체들한테 박수를 보내는 겁니다. 전통주 복원을, 어? 간, 간절히 바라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될 거. 제가 이제 우리 유통업체나 또 소비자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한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예, 그게 뭐냐? 우리 전통 증류식 소주의 아픈 과거를 잊지 말자는 겁니다. 아픈 과거를 알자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냐? 여러분, 우리가 어? 어, 지금 있어야 이렇게 열을 내서 어, 좋아하는 증류식 소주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습니까? 예, 고려시대 천이백칠십칠 년부터 우리가 어, 몽골군으로부터 어, 도입을 했지만은 어쨌든 가장 오래 먹고 있는 전통 술 아닙니까? 그죠? 그랬던 우리 증류식 소주가 예, 일제강점기에 일본에 의해서 어? 일본이 만들어서 전파한 희석식 소주에 밀려서 또 한편으로는 일본의 우리 고유 전통문화 말살 정책에 의해서 거의 사라졌던 술 아닙니까? 그죠? 예. 희석식 소주가 언제 우리가 도입이 됐습니까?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십구 년에 예? 처음으로 희석식 소주 공장이 생겼던 겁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제일 많이 먹고 있는 진로소주의 전신도 예? 천구백이십사 년에 생겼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는 예? 우리의 고유의 증류식 소주는 안 먹고 희석식 소주만 먹어왔던 겁니다. 그동안 해방이 되고 난 이후에도 예? 먹을 쌀이 부족해서 천구백육십오 년에 양곡관리법에서 술을 만들 때는 쌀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그렇게까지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더더욱 해방돼도 예? 우리 전, 전통 증류식 소주는 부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천구백구십 년이나 되어서야 양곡관리법을 개정해서 아, 이제는 술을 만들 때 쌀을 사용해도 된다. 이때부터 우리 전통 증류식 소주가 부활의 날개짓을 펴왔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구십 년까지 그 잃어버린 이십오 년을 메꾸는 데는 너무나 힘든 거예요, 업체들이. 예? 아, 그 사이에 뭐, 엄청나게 밀려 들어온 외국 위스키, 거기에 우리가 시장을 다 뺏겼고, 뭐 희석식 소주는 물론이고, 예, 그 잃어버린 이십오 년의 시간을 메꾸는, 빨리 메꾸는 방법은 결국은 우리가 유통업체가 관심을 갖고 소비자들이 애용해주는 길밖에 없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희석식 소주를 전파했던 일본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조선시대 때 우리로부터 배워간 증류식 소주를 지금 현재 일본에서는 가장 많이 마시고 있는 술입니다.
네, 가고시마 고구마 소주 유명하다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네, 참으로 안타까운 그리고 아이러니컬한 그런 현상입니다. 빨리 우리가 잃어버린 우리 고유의 문화, 고유의 전통 소주 문화가 복원될 수 있도록 모두 힘을 모으자는 그런 말씀을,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